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자, 오늘은요. 먼저 이제 드디어 우리 전 국민이 경제공부를 신나게 하는 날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아주 유명한 가수분이시죠. 빅뱅의 우리 승립 아, 빅뱅님들 중에 한 분이신 승립님께서 책을 갖다 놓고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데 그중에 제책 경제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아, 대체 방에 뭐가 있다는 정보를 들었어요. 승리 형! 라왜컴퓨터 어, 검사 해야 돼요? 가만. 그래. 그래, 경제 공부 시작해라. 야 드디어 정말로 우리 모든 국민이 정말 경제를 갖다 하는 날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경제를 정말 알아나간다는 것처럼 정말 기쁘고 재밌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정말 경제를 완벽하기 위해서 새로운 한강의 기적을 향해서 멋지게 한번 뛰어갑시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가 좀 고전적인 주제를 많이 살펴봤잖아요. 심지어 아담 스미스까지 공부했습니다. 아담 스미스 막 손이 안 보여까지 공부했는데 오늘은 이제 너무 좀 고전적인 주제가 아니라 최근 가장 이슈가 되는 거 말할 것도 없이 출구전략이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야 출구전략이 도대체 뭐고 그 다음에 출구전략 출구전략 하는데 왜 저걸 잘해야 되는지 실패해서 X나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실패해서 이렇게 어... 엑스포 거주세요. 뭐, 그땐 나라는 왜 그렇게 됐고, 그렇다면, 우리나라 현재 출구 전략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가야 될지, 간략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보죠. 자, 기본적으로 출구 전략이란 건, 뭐, 말하면 뭐하겠습니까? 이 경기 순환 곡선 아니겠습니까? 경기가 여기 있을 땐 뭐가 돼야 되겠어요? 어, 경기가 굉장히 좋죠. 왜? 이땐 수요하고 공급이 있으면 당연히 사려는 사람들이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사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어, 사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뭐예요? 물가는 당연히 뭐하겠습니까? 높겠죠. 물가 수준이 높은 거예요. 물가 높은 게 제가 항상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높아져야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 뭐가 돼야 됩니까? 자, 이때 되면 사람들 전부 다 뭐예요? 소비하죠. 그럼 저축 안 합니다. 기업은 물건 만드는 대로 잘 팔리니까 설비 투자 왕창 늘려 나가죠. 기업은 돈을 갖다 계속 빌려 와야 되는데 아무도 저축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어, 비싼 돈을 내서라도 빌려 오겠죠. 그러니까 뭐가 돼요? 금리는 굉장히 높은 거죠. 자, 그래서 경기가 이렇게 되다 여러분 경기가 뭐가 됐습니까? 침체됐어요. 경기가 침체되니까 여러분 기본적으로 어, 일단 수요와 공급이 있으면 뭐가 많은 겁니까? 공급이 당연히 많은 거죠. 공급이 많으면 당연히 팔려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니까 자, 팔려는 사람 많은데 사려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물가는 뭐할 수밖에 없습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때 누가 설비 투자하겠어요? 짱꼴라 아니면. 그러면 돈 빌려갈 사람 아무도 없죠. 근데 여러분 우리 기억나십니까? 자, 사람들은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뭐가 되겠어요? 사회 전체적으로 소비를 늘려야 되는데 오히려 절약을 합니다. 뭐가 발생한다? The Paradox of Savings. 역설 절약의 역설이 발생하죠. 절약의 역설이 발생하니까 어, 사람들이 서로 다 은행에 다 돈을 집어넣어요. 근데 아무 기업도 돈을 빌려 쓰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돼야 됐습니까? 금리도 낮아지죠. 자, 이런 상황이 되니까 정부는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경기를 살려줘야 되니까 돈을 모아줘. 뭐 팡팡 풀어주는 거죠. 그러면 경기가 정부가 돈을 풀어주니까 경기가 이제 살아난단 말이에요. 자, 이 경기가 살아났을 때 자, 정부가 계속 돈을 풀어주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시중에 통화량이 너무 많아지죠. 한마디로 끝납니다. 무슨 우리가 발생해요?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죠. 자칫해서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풀어버리면 물가가 엄청 올라가버리면 무슨 인플레이션? 하이퍼인플레이션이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침체됐을 땐 물가가 떨어지면서 뭐가 발생합니까? 디플레이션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 디플레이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엄청난 통화량을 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못되면 하이퍼인플레이션이 가버리면 경제가 성장동력을 잃어버리고 박살이 나죠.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정부가 어느 정도 확장 정책을 피던걸 다시 땡겨와야 되는 시점이 생깁니다. 그걸 언제 땡기느냐? 그게 출구 전략이죠. 그래서 출구 전략이란 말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경기가 어려울 때 정부가 경기 회복을 위해서 돈을 왕창 풀어줬습니다. 그러면 돈을 왕창 풀어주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물가가 올라갈 수가 있죠. 자두 번째 돈을 왕창 풀어주니까 화폐 가치가 좋아져요. 실물 가치가 좋아져요. 실물. 그러면 실물이랑은 다르게 얘기하면 뭐가 되겠어요? 자산. 자산 가치가 여러분 높아지죠. 근데 잘못하면 자산가 가치가 왕창 높아지면 우리 뭐가 발생합니까? 자산 버블. 그렇죠? 그러니까 야, 더 이상 이렇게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다가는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자산 버블이 발려서 것 같아. 이제 고만 경기 부양하고 빠지자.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출구 전략이라는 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정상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정부가 할수 있는 정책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정책이 있죠. 하나, 자, 어디 간다고 그랬습니까, 여러분? 한국은행에서 하는 거는 금융정책이고요. 기획재정부에서 하는 건 무슨 정책? 재정정책이죠. 그래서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을 정상화시키고 시중에 이제 고만 돈 풀고 오히려 시중에 있는 돈을 빨아오자. 자, 경제를 다시 한번 이제 안정시키자. 이게 무슨 전략? 출구 전략이죠. 어려운 말 하나도 아닙니다. 그래서 전문 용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용어예요. 경기가 어려웠을 때정부가돈 풀어줬는데, 이제 고만 풀어주고 차라리 이제 뺏어올까? 이게 여러분 무슨 전략이다? 출구 전략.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가보죠. 그러면 출구 전략은 여러분 어떻게 삐기는느냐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한다 그랬죠. 하나는 누가 한다 그랬습니까? 기획재정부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뭐가 돼야됐습니까 기본적으로 한국은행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출구 전략은 이제 고만 하자. 돈 뺏어오자는 거거든요. 돈을 풀어주려면 정부 입장에서 무슨 재정을 짰어야 돼요? 풀어줄 땐 당연히 적자 재정을 짰어야 되죠. 자, 돈을 적자를 짜야지 정부가 뭐였어요? 돈을 풀어준단 말이에요. 인제는 반대로 대 무슨 재정을 짜면 되겠습니까? 흑자 재정을 짜면 되겠죠. 두 번째, 경기가 어려울 땐 여러분 금리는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쳐졌죠. 우리 미국 무슨 금리 때렸습니까? 제로금리. 다시죠 미국 제로금리 때려졌는데 계속 제로금리로 영원히 갈수 있어요? 저 여러분. 돈맡기는데 이제 하나도 안 줘요. 평생 갈수 있습니까? 그건 자본주의가 아니죠. 그건 사회주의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꾸란에 따른 중동이나 가능한 얘기지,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기준금리를 이제 다시 뭐 해줘야 돼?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그걸 뭐라 그러냐면 우리 옛날 옆할부 의장 누구였어요? 그린스펀이죠. 걔가 여러분 베이비스텝, 베이비, 베이비 어떻게였습니까? 우리 부처님도 여러분 뭐예요? 부처님 굉장히 재밌는 게 부처님이 어디로 태어났다 그러죠, 전세상에? 어머님 옆구리 마야 부인이시거든요. 어머님 옆구리 부처님 머리 찢었나 <찌셨나> 봐요. 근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닌데 저저저 저, 저, 저 어쨌든 여러분 부처님 이렇게 이 나오셨는데 태어나시자마자 뭐하셨다 그러요딱 쓰셨다 그러죠 오케이 자 그러면서 뭐야 세븐 스텝을 걸으셨답니다 원 스텝 투 스텝 세 스텝 그러면서 뭐라고 외치셨다 그러죠 천상천하 유아 독전이라고 외치셨다는데 바로 뭐야 조금 조금씩 걸어가시는 거죠 이게 바로 그린스펀 베이비 스텝 왜 0.25%씩 미세하게 올려가는 거예요 그걸 갖다 우리 그린스펀 베이비 스텝이라고 합니다 왜 한꺼번에 확 올리고면 어떻게 돼요? 야, 경기가 좀 회복될 것 같은데, 금리를 확 올려가버리면, 돈이 확 빨려오면 다시 경기가 탕꼬라뱉수 있죠. 그건 뭐라 그럽니까? 자, 잘못하면 경기가 회복될 것 같았는데, 어? 정부가 출구 전략을 너무 일찍 썼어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다시 경기 침체로 가서, 그때서나 살아날 수 있죠. 이거 뭐라 그럽니까? W, 혹은 더블 d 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케이? 아니면 또 아예 안 해버리면 뭐가 돼야 되습니까 경기가 회복됐다가 경기가 과열되죠. 경기가 과열됩니다. 그러면 이제 와야, 아예 성장 동력을 잃어버리고 가버릴 수가 있죠. 오케이? 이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출구 전략은 너무 늦어서도 안 되고, 빨라서도 안 되고, 아주 유연하게 천천히 가야 된다. 그래서 그린스펀이 금리를 0.25%씩 미세 조정을 들어갔었거든요. 이걸 그린스펀 베이비 스텝이다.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러면 결국은 하는 일은 간단한 거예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은행에서는, 이거 말고도 뭐재활인유 정책이라든가 직업준비를 정책이라든가 많은데요. 그건 우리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 아. 경기가 이제 회복될 것 같고 괜찮아지니까 금리를 다시 인상하는 거고요. 이제까지는 돈을 풀어줬다면 거꾸로 정부가 재정을 빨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재정을 짜고 흑자 재정을 짜고 금리를 언제 올릴 것인가. 요것만 결정하는 거예요. 경제 쉽습니다. 아니 정부라는 게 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시중에 어려울 땐 뭐예요. 돈 풀어주는 거죠. 시중에 여러분 좋아졌습니다. 다시 돈을 회수하는 거죠. 회수하는 방법 두 가지 있다는 거니까요. 한국은행은 금리로 기획재정부는 재정으로 끝났죠. 그럼 재정으로 빨아와야 다시 무슨 재정 내가 배가 불러져야죠 흑자 재정. 그 다음에는 뭐가 되겠습니까? 금리를 올리면 뭐 하겠어요? 사람들 저금하겠죠? 그럼 시중에 유통되는 통화량 뭐예요? 줄어들겠죠? 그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출구 전략을 써야 되는데, 출구 전략을 갖다가 우리 대표적으로 실패했던 나라를 두 군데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패한 케이스도 어떤 케이스, 어떤 케이스 보여주면 되겠어요? 하나는 너무, 하나는 너무 늦게 해서, 하나는 너무 빨리 해서. 알겠죠? 너무 늦게 한 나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가 될까요? 바로 미국입니다. 너무 빨리 한 나라 어디가 될까요? 일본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가보겠습니다. 미국보다 한번 가보죠. 자, 여러분, 이때 보시면 재밌는 게요. 이제 여기 IT 버블인데, 실제로 미국의 IT 버블이 2001년도부터 마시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우리 월드컵 할때 여러분 분위기 어땠어요? 사실은 경기가 굉장히 어려운데도 뭐 월드컵 어쩌고저쩌고 했었죠. 그때 어려웠던 게 뭐였습니까? IT 버블 꺼진 거잖아요. 그거 꺼지고 나다 이제 조금 이따 뭐 맞습니까? 우리 카드 대란 맞죠? 근데 그게 원래 원조가 어디? 미국에서부터 먼저 꺼진 거예요. 항상 그때부터 이미 세계 경제는 동조화가 이미 충분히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01년도부터 여러분 IT가 버블이 맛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때부터 미국 정부가 급속도로 뭐예요? 금리를 내려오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정부가 적극적으로 돈을 풀어 주는 거죠. 경기 회복을 위해서. 자, 정부가 돈을 풀어 줬는데 뭐가 문제가 됐느냐? 자, 그럼 이때는 이제 금리가 1.75% 미만이죠. 굉장한 저금리입니다. 말 한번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2% 미만은 초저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초저금리를 몇년 동안이나 유지한다? 3년 동안이나 여러분 뭐 한다? 유지해 나가는 거죠. 그럼 이게 왜 문제가 됐느냐? 자, 그리고 나서 언제가 돼야지 자, 요 동그라미 보시죠. 자, 요 동그라미 뭐냐? 그러다가 2005년이 돼야지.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린스펀 베이비스텝입니다. 차근차근 넘어가면서 이때부터 무슨 전략? 출구 전략을 사용했죠. 그럼 이게 왜 늦었느냐? 요 2년이 문제예요. 2003년, 2004년. 자, 요때 여러분 왜 이러냐? 미국 GDP 성장률이 4%씩 때릴 때입니다. 그러면 경제가 여러분 확 올라가는 거죠. 실제로 막 4에서 5% 같이. 내가 말씀, 말씀드리지만, 미국 경제 규모는 우리나라 15배 경제 규모가 그 경제 규모가 4배, 5배 성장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자, 여러분들, 요건 제가 잠깐만 설명드려야 되겠습니다. 왜? GDP가 성장하는 방법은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산성 향상으로서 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가 있다? 하나는 생산 요소 투입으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생산요소 투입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토지라든가 노동이라든가 자본을 갖다 넣어갖고 이걸로 발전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아주 쉬운 말씀인데 무슨 말이냐면요. 항상 중국은 경제성장률이 지금 어려웠어도 몇 프로 했다고 그래요. 7% 했다고 그러죠. 그 이유는 걔가 개발도상국이라 그런 거예요. 일본하고 중국을 한번 비교해봅시다. 왜? 일본은요. 이미 다 개발됐죠. 땅들이. 그럼 더 개발할 땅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새롭게 투지를 갖다가 뭐예요더 경제활동에 집어넣을 게 없잖아요. 반면에 중국은 뭐예요? 서부 개발하잖아요. 그럼 토지를 뭐예요? 마구 집어넣을 수 있죠. 자 일본 사람들 여러분 전부 다 뭐가 됐습니까? 이미 산업화되고 도시화됐죠. 더 집어넣을 노동이 없는 거예요. 반면에 중국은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농공이라고 그러죠. 시골에서 막 올라오는 사람들. 새로운 농공들이 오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생산요소 투입 증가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또 개발도상국 외국에서 자본 왕창 끌어오잖아요. 그래서 개발도상국은 생산성 향상 말고도 생산요소 투입에 의해서 경제 발전을 할수 있어요. 그러니까 GDP 성장률이 높은 거죠. 반면에 선진국은 오로지 생산성 향상만으로 어떻게 보면 GDP 성장을 하는 건데 그러기 때문에 선진국이 되면 잠재성장률이라는 게 낮아질 수밖에 없고요. 미국 같은 경제규모는 2% 전문가들에 의하면 2에서 2.5% 성장하는 게 안정적이고 바람직하고 이상적인 거예요. 근데 2003년, 2004년에 경제성장률이 몇 프로? 4%, 5%를 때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구전략을 시행하지 않고 저금리 정책을 유지했습니다. 그럼 왜 이것이 가능했느냐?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금리 정책 했을 때 제일 먼저 문제 되는 건 뭐다? 무슨 상승 압력이 발생합니까? 물가 상승 압력이 발생하는데 이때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이 적었어요. 왜 적었을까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때 미국의 경제에서 물가 상승 압력이 적었어요. 왜? 우리가 항상 세계 경쟁이 연동되어 있는 거예요. 차이나라는 변수가 이때부터 떠오르잖아요. 기억나시죠? 우리 15년, 20년 전에 누가 중국 경제 생각했습니까? 2 0 0 0년대 들었으면서 중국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했어요. 뭘 통해서 발전했습니까? 중국이. 수출 아닙니까? 그럼 중국이 왜 이렇게 수출 많이 했습니까? 중국 제품이 뭐 하기 때문에. 많이 쓰시잖아요. 왜 쓰세요? 아시면서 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그랬느냐? 중국발 디플레이션이라고 그랬어요. 중국으로부터 뭐예요? 물가 하락이 더 발생한다. 그래서 자 중국발 디플레이션이 들어오니까. 어? 정부가 쉽게 얘기하면 미국에서, 미국 정부가 돈을 풀으면 원래 물가 뭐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 중국에서 싼 물건이 들어오는 바람에 물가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뭘할수 있었다? 출구 전략을 안 쓰고 계속 저금리 정책을 간 겁니다. 그럼 문제는? 물가만 안 오면 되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 무슨 문제가 발생한다고 그랬습니까? 출구 전략을 늦게 했을 경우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고 그랬죠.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린 거니. 하나, 물가가 오르거나. 하나, 무슨 가치가 상승한다? 그렇죠. 자산 가치가 올라가면서 뭐가 발생하냐고 우리가 했다어요 자산, 버블. 여러분, 지금 미국의 위기는요, 이때부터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자, 뒤에 거 한번 그래프 딱 가보겠습니다. 뒤에 그래프 딱 가보시면, 자, 뭐예요? 제로금리 시대 미국 부동산 가격, 보시죠? 이게딱 2003, 2004입니다. 오케이? 너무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싼 물건 들어와서, 야, 출구 전략 좀 늦게 해도 되겠네? 야, 금리 가만 놔둬도 물가 안 오르잖아? Oh, not problem. 이거죠. 오케이? 문제 없다 러지진 않았겠죠. 미국 사람들이니까. No problem. 그겠죠 No problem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no problem이 아니라 yes problem이었던 거예요. 오케이? 뭐가 발생합니까? 부동산 버블이죠. 그래서 이때부터 부동산이 그래프 보시면 나오잖아요. 착살나게 뛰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갔다 요번에 팡 터지는 거예요. 정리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뭐가 된다? 이 출구 전략이라는 게 느꼈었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전형적으로 미국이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아주 재밌죠 자 반면에 이제 일본 같은 경우인데요 일본은 어땠었냐면은 이제 여기 물어보시면 알겠지만 일본의 최전성기는 바로 이 80년대죠 80년대 후반이 특히 일본의 최전성기였습니다 그때 난리 났죠 뭐 미국의 뭐뭐 영화사 회사니 미국 맨하탄을 다 사버리겠다는 등뭐 드디어 이제 뭐 디트로이트는 황폐화되고 일본 자동차 시대가 열리고 뭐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어쨌든 미국의 일본 에스에서도 뭐요 예 이때 이제 자산 버블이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일본도 여러분 경제성장률이 나름대로 6% 7% 성장했어요 엄청난 경제. 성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버블이라는 거예요. 버블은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한국 경제가 다시 7% 8% 성장하죠. 버블입니다. 그냥 버블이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럴 일이 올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버블이 되면서 버블이 쫙 꺼졌죠. 이 버블이 꺼지니까, 일본은 여러분 특히 다르죠. 한국하고, 미국하고 다르게 무슨 경제예요? 우리 토건 경제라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토목과 건축에 기반한 경제체제가 일본 경제입니다. 그래서 토건 세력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까? 근데 경제가 침체되니까 일본에서 엄청난 재정부양을 이뤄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수도 없이 보이지만, 그때서 뭐가 나요? 사슴만 다니는 고속도로. 기억나시죠? 오케이? 그 다음에 낚시터로 활용되는, 어? 어? 커다란 댐, 뭐, 우리 수도 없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엄청난 재정 지출을 갖다 일본이 해야 됩니다. 경기를부항 했다는 의지죠. 근데 사실은 원래 정확하게는 이때 일본이 산업 구조조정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구조조정이 들어가지 않고 정부가 경기순환선에 침체 국면으로 보고 돈을 갖다 미친 듯이 풀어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미 일본은 이때 제로금리라는 거, 사실 이때 미국도 제로금리까지는 상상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일본은 이미 제로금리, 심지어 무슨 금리? 마이너스 금리 시대로 들어가 본 거죠. 이 제로금리, 마이너스 금리를 치면서 재자재정을 확 풀어버린 게 일본입니다. 그리고 그게 더 신속하고 강력하게 집행되죠. 왜 미국보다는 당연히 일본이 뭐예요. 우리 기억나시죠 일본 우리 재정에 갖다 총괄했던 부서 이름이 뭡니까? 대장성 아닙니까 그 유명한 그 대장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막강한 권력기관이었어요 그러니까 민과 관이 있으면 미국에 비해서는 미국은 여전히 그래도 민이 힘이 세잖아요 하지만 일본은 상대적으로 관의 힘이 셌기 때문에 더 조기 집행이 들어가면서 더 확실한 적자 재정과 더 확실한 재로금리를 때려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더 민감하게 반응해버린 거죠 그러면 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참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때 박살이 났는데 정부가 돈을 갖다 확 풀어버리니까 경기가 회복되는 기미가 보였던 겁니다 근데 사실 이 경기의 회복 기미가 정말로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어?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오물에서 우리 마중물을 부어갖고, 물이 다시 쏟아진 거면 상관이 없는데, 정부의 힘으로 가버린 거였거든요. 이걸 보고 또 미스 판단을 한 겁니다. 왜 판단하느냐? 96년 경제성장률 3%에서 97년 일사분계 5%가 탁 나온 거야. 안심을 탁한 거죠. 자, 다시 돌아왔다. 안심을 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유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왜? 핑계거리를 찾고 있었죠. 여러분, 저 일본 정부가 돈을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왕창 뿌렸다고 그랬죠. 돈을 왕창 뿌리면 괜찮아요? 아니잖아요. 어디에 대해서 뿌리는 겁니까? 결국 빚 내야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빚을 갚을 위험이 생겨야 되죠. 빚 갚으려면 여러분 뭐가 되겠습니까? 정부는 돈빚 갚으려면 뭐가 돼요? 세금 걷어들여야 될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고민하다가 뭐가 들어가느냐? 어! 찬스가 생긴 거죠. 왜? 야, 봐라. 정부가 돈 쏟아부었더니 경제 성장률 5%까지 갔잖아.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출구 전략 하겠어. 이 당시에는 뭐, 출구 전략이란 용어가 보편화가 안 됐지만, 출구 전략을 쓰겠어. 그러면서 이제 뭐가 나오는 거냐? 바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소비세죠. 우리가 리나라치는 무슨 세다? 부가세거든요. 부가세를 인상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세가 일본은 우리보다 좀 높진 않습니다. 3%에서 몇 퍼센트? 5%로. 부가세는 굉장히 큰 거죠. 부가세 1% 2% 올리는 거는 다른 세금하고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그럼 금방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우리 자, 예를 들면 뭐 어, 뭐 휘발유에 들어가는 특수세를 2% 올리겠다라는 것과 모든 물건에 들어가는 부가세를 1% 모든 물건에 들어가 는 부가세를 1% 올리면 아주 산술적으로 물가는 1% 올리는 거야 그 순간 맞죠 부가세를 2% 올리면 물가그 순간 2% 올리는 거야 물가 그냥 2% 올려버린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일본이 얼마나 재정적으로 어려웠으면 이렇게 되겠습니까 지금 일본 국가 빚 엄청나죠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리지만 출발된 거예요 그때 이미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정치와 경제의 메커니즘. 그것이 바로 일본 경제를 더 빨리 망가뜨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금리 인상을 때렸죠. 돈을 걷어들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됐느냐? 왜? 이게 실제로 시장힘으로 간 거면 버틸 수 있었겠는데 정부 힘으로 갔는데 정부가 힘을 빼버리니까 바로 가버리잖아요. 이게 일본의 본격적인 오늘에 오게 된 일본의 잃어버린 10년의 원조가 되는 겁니다. 경제라는 게 참 힘든 게 세계적인 차원으로 연결돼 있고 정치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 그 사회가 우주가 어떠냐 이게 조금 보다 굉장히 복합적인 구조인 거죠 그래서 왜 일본은 왜 이렇게 출구 전략이 모여질 수밖에 없었고 빨리 올 수밖에 없었는가 그는 일본의 이제 기본적인 정경 구조라든가 산업 구조였던 거죠 그래서 경제 위기에 대해서 정부가 너무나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 경제 세력과 정치가 연결되면서 대규모의 토목건사와 대규모의 적재재정과 그리고 강력한 힘을 대장성을 바탕으로 재료금리. 그 당시에 재료금리 아무도 상상 못 했습니다. 대장성이나 할수 있는 일이에요. 왜? 시장에 맡겨선 재료금리는 나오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장에 맡기면 어떻게 재료금리가 나옵니까? 누가 이자를 안 뱉고 돈을 빌려줍니까? 그건 대장성만이 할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오케이? 그런 게 결합되어 있음으로써 무리한 경기 회복 전략을 취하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돼서 빠른 출구 전략을 사용할 수 밖에 없었고, 그 빠른 출구 전략이 결국은 일본에 잃어버린 10년 이후에 최고의 불황을 가져오게 되는, 오늘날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 미국하고 사례 비교해 보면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출구 전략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출구 전략 출구 전략 하는데 그냥 뭐아 경기가 이제 뭐 괜찮아지니까 이제 그만 손 떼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한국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로 대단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고 대단한 경제적으로 깊이 있는 논쟁이 필요하고 국민 여러분이 다 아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출구 전략의 필요성은 뭐가 되느냐 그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슨 소리냐 우리 출구 전략 해야 돼요. 그건 부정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 지금처럼 돈못 풉니다. 그렇잖아요뭐 돈이라는 게 여러분 찍어만 내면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돈못 푼다니까요. 지금처럼 여러분 금리 2% 계속 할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지금 금리 2% 아닙니까? 표준 금리. 그거 언제까지 갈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 볼까요? 현재 상황 정상적인가? 이거 미국 말씀드린 겁니다. 미국 제로금리래. 니까요 제로금리는 자본주의가 아니란 얘기예요. <laughs> 금리는 시장에 안 맡겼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돈 빌려주는데 아무도 더 이자 안 준대. 돈 빌려줍니까? 돈 떼일 확률밖에 없는데 집에 쌓아놓지. 그러니까 이 제로금리라는 건이 자체가 자본주의적 시장 질서가 아니란 얘기와 동의합니다. 모로타 제가 미국이 자본주의가 아니란 뜻이 또 나중에 뭐어저 사람 자본주의 를 부정하고 시장경제 그게 아니라. 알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통화증가예요. MZ로예요. 순수하게 미국 정부가 돈을 찍어낸 거 달러를 0 0입니다 통화량 무한 확증하죠. 제로금리에다가 통화량 왕창 찍어냅니다. 여러분 미국 경제가 얼마나 힘들면 이렇게 가겠습니까? 얼마나 힘들면 여러분이 정부 정책자요. 경제가 얼마나 힘들면 제로금리를때리고요 경제가 얼마나 힘들면 돈을 따블로 찍어냈겠습니까? 이게 현재 미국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우리 나랑 또연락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뭐라 그랬느냐? 이게, 이게 바꾸시게 진기 진기 진기가 뭐라 그랬느냐? 디플레이션의 징후는요, 인플레이션의 가장 좋은 요건. 오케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기 전에 대부분은 다 디플레이션 상대에서 출발한다. 인플레이션 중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인플레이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수요하고 공급이 많아서 수요가 많은 인플레이션도 있고요. 석유 가격 같은 게 올라갔고, 물건 만드는데 생산 들어가는 비용이 많아져서 올라가는 비용 인플레이션이 있고요. 그러나, 이거 다 귀염둥이 인플레이션입니다. 여러분, 진짜 국민들을 괴롭히고 완전히 맛보내는 인플레이션 어디예요? 자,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제일 유명했다는데, 최근 어디에요 아프리카에? 바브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 일차 세계 대전 끝나고 나서 어디? 독일. 그죠? 여러분 전부 다 무슨 인플레이션이다? 통화 인플레이션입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무슨 인플레이션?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 구한 말에 대원군이 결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뭡니까? 못뭐 찍어냈습니까? 상평 평부의1 0 0배의 가치를 가지는 뭐예요? 당백전을 막 찍었잖아요. 그 당시 여러분 진짜 좋은 합폐는 뭐예요? 상평통변인데 덩백전 찍어낸 거요. 예 상평통보 한 개보다 1 0 0배 힘이 세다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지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원리는 간단해. 요 이게 이런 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게자 한번 가봅니다, 여러분. 아, 제가 부끄럽습니다. 자, 이거 잠깐 어, 손님입니다. 어, 자, 손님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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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평통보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걸 난발한 겁니다. 그럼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면요. 자, 여러분 슈퍼 가서 슈퍼 가서 돈 내면 1 0만 짜내요, 리천원 짜내요. 리 자, 무슨 말이냐면요. 껌 샀거든요. 잘 보셔야 돼요. 100원짜리 껌 샀는데 슈퍼주인 입장에서는 1000원짜리가 좋아요? 10만원짜리가 좋아요? 껌 사고 10만원짜리 하면 좋아요? 죽을 것 같아요. 이해아시죠 예, 무슨 말인지. 그럼 거꾸로 이건 좋은 돈이에요. 이건 나쁜 돈이고. 그럼 여러분 이게 100장이 있고 이게 한장 있어요. 그럼 여러분 10만원짜리 물건 사고 이거 100장 내겠어요? 이거 내겠어요? 당연히 이거 내죠. 그럼 여러분 같은 경우는 다 모바 내겠어요. 1000원짜리는 다 집에다 쌓아놓죠. 그리고 다 뭐만 내놓는 거야 앞에다 10만원짜리 그 그러니까 나중에 뭐만 돌아다녀 요 10만원짜리만 돌아다니죠 자 사람들이 이제 1000원짜리 가질래 10만원짜리 가질래 다 뭐만 가죠 이것만 가지죠 오케이 그럼 여러분 나중에 이거 괜찮아요 제가 받아요 할인 판매돼요 이거 에스콰이어 구두 상품권 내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거 여러분 구독방금 7만원에 팔리지 않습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시중에 통화량 엄청나게 늘어나죠 뭐가 되겠습니까 물가 엄청 상승하죠. 그럼 물가가 상승하니까 실물 가치는 어떻게 돼요? 엄청 올라가죠? 쌀값 엄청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민중이 폭동을 일으키죠. 그러니까 민중의 지지가 대원권으로부터 멀어지죠. 그런데 경복궁이 불탔는데 다시 토목공사 한 거예요. 한 번만 해도 되는데. 두 강을 한게 아니라 네 강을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한강 낙동강에 영산강 쌍용 자동차 강까지. 뭐 하다 된 거예요. 이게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통화량 늘어나니까 하이퍼인플레션. 이 이해가시죠? 그래서 디플레이션의 친후는 가장 인플레이션의 친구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고 아주 미묘한 전략입니다. 언제 실행할 것인가? 아주 이 논란의 소지가 굉장히 큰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언제 해야 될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우리나라는 언제 해야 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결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왜할 말이 없느냐면요, 논의가 필요 없다라는 건 우리 의지로 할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끝났어요. 왜? 제가 말씀드리지만, 출구 전략에서 할수 있는 건 재정하고 금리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재정이요. 우리 상반기에 167조 썼습니다. 하반기에 남은 거요. 90조 남았습니다. 차이가 상반기하고 하반기하고 77조 차이 납니다. 추가 경정 예산 짤수 있을까요, 지금? 추가 경정 예산 정부가 안 짠다고 수도 없이 발표했고요. 오케이? 또, 으 국회의 열릴 것 같지도 않죠, <웃음> 여러분. <laughs> 국회가 열려야 추가 경정 예산을 짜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하반기에 90조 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미 재정은 출구 전략이 시작됐습니다. 정리되셨죠? 재정은 이미 출구 전략이 시작된 거예요. 하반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는 이미 출구 전략이 시작됐다. 두 번째, 금리. 금리 지금 2%인데요. 이건 여러분, 우리가 결정하고 싶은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정부 결정할 수도 있지만 왜? 금리라는 건 이미 세계화가 너무 됐기 때문에요. 미국과 비롯한 세계 금리에 너무나 취약하고 너무나 역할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단적으로 미국이 지금 제로금리를 포기하잖아요. 미국이 언제 가느냐에 따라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단적으로 얘기하면. 미국이 제로금리 포기하고 금리 한 3%만 때려보세요. 물론 그건 굉장히 이렇게 빨리 간 거지만. 그럼 여러분 생각해봅니다. 미국 금리는 3%인데 우리나라 금리 2%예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한국은행에다 적응하겠어요? 미국은행에다 적응하겠어요? 미국은행. 그럼 미국은행에다 적응하려면 여러분 뭘 사야 돼요? 원화 사야 돼요? 달러 사야 돼요? 달러. 그럼 다시 환율은 뭐할수 밖에 없어요? 상승. 자, 여러분, 환율이 상승하는데, 출구 전략의 문제점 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출구 전략 안 하면 물가가 뭐 한다고 그랬어요? 너무 높다고 그랬죠? 근데, 출구 전략 안한 상태, 물가가 너무 높을까봐 걱정이 됐는데, 환율까지 올라가면 물가는 어떻게 돼요? 더 많이 상승하죠. 버틸 수가 없어요. 국내 투자 들어왔던 돈뭐 하겠습니까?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나라 주가 뭐 하겠어요? 다시 떨어질 수 밖에 없죠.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로 금리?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의 반동에 의해서 움직여나갈 수 밖에 없어요. 한국 경제 구멍 큽니까? 미국 경제 구멍 큽니까? 미국 경제 구멍 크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금리는 우리가 뭐예요? 물론 한국은행이 자율적으로 결정하고 국내 상황에 맞춰가겠지만 야 세계 동향을 안볼 수가 없다는 거죠. 즉, 미국이 얼마나 출구 전략을 빨리 잡아 나가느냐에 연동될 수 밖에 없어요. 재정을 할수 있는 게 없고, 그게 현재 우리 한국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한국사회에서 맨날 출구 전략, 출구 전략, 출구 전략 하는데 그 논의가 굉장히 무의미할 수 있는 거죠. 기껏해야 금리를 자율적인 산에서 0.25% 어떻게 움직여볼까? 그 정도의 아주 그런 작은 자율성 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 재정은 다 가버렸으니까. 그게 정확한 현재 한국의 출구 전략의 상황입니다. 굉장히 재밌죠 그러니까 사실은 정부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도 저는 우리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부 정책 당국자들이 다 얼마나 그분들도 다 고민하는데 똑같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상반기에 돈을 많이 풀었던 왜, 너무 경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걸 풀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일본과 한국 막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 스스로 아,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출구 전략입니다. 그래서, 현재 출구 전략에 대해서 논의들이 많은데, 제가 이런 말씀 한번 소개드리면서 여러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2NMP가 모여갖고 뭐라 그러냐. 이미 G20는 충구전략에 대해서 긍정하는 입장과 부정하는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입장이 맞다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자, 이미 G20는 뭐라 그러냐면, 장기적인 물가 안정과 재정 건전성을 지키기 위해서, 실라하만한 출구전략을 이미 마련하기로 했다. 그래서 G20가 사실 합의를 했었죠. 출구전략을 해나가자. 근데 이것도 굉장히 미묘한 게, 먼저 출구전략을 시행하는 국가가 상대적으로 불리하거든요. 아주, 그냥 굉장히, 뭐, 먼저 출구전략을 하는 나라가 불리하기 때문에 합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누가 먼저 출구 전략을 할 것이냐? 왜 먼저 하는 친구는 좀 불리하거든요. 그다음에 KDB 같은 경우 한국개발연구에서는 경기 하강 이미 마무리됐다, 비상 정책 처리하고 금리 인상 등을 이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이제 출구 전략 긍정설이라고 볼수 있고요. 반면에 출구 전략 부정설은 이제 한국국민연구원 대통령설, 출구 전략 논의는 아직 시기상조다. 그래서 이런 논의도 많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어느 입장이 맞다 떠는 다는 것이 아니라 현재 한국에서의 출구 전략 논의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제한적이지만 출구 전략에 대한 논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이건 경제의 아주 끝과 끝을 보여줄 수 있는 미국과 일본 사례 봤지만 따라서 이거에 대한 정말 경제학적 지식과 배경을 가지고 국민적 논의와 합의가 거쳐졌을 때 제대로 출구 전략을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출구 전략 여러분 재미있게 한번 공부해 보셨습니까? 자 여러분 이번 주에 여러분 출구 전략 말씀드리고요. 이제 우리가 생존 경제가 드디어 20회쯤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하는데. 이제 막, 뭐, 다양한 소재들을 개발해 나가는데, 이제 거의 다 이제 다룰큰 주제들은 이제 거의 다다룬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또한 번, 우리 한번 중국 경제가 부상한다는데, 정말, 정말 중국의 화폐 위안화가 미국을 대신해서 기축통화가 될수 있는 전망은 어떤 건지, 그런 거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정말 많은 걸다뤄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한 번, 우리 한국 경제 미래는 어떤가, 이런 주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하반기 강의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